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끄라비에 섬 투어들이 되게 많잖아요. 마야베이는 꼭 가봐야 할 곳이어가지고 섬 투어는 꼭 하셔야 되는 게 맞고, 그거 말고는 이제 섬을 개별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거기 배 티켓을 끊을 수 있는 선착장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서 배를 티켓을 끊어서 포다섬 뭐 이런 데나 이제 섬을 선택을 해서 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포다섬으로 갔는데 이제 포다섬이 이제 티켓을 끊어서 가는 게 많은 이유가 거기가 약간 뭐 포카리스웨트 촬영지 같이 굉장히 끝없이 해변이 펼쳐져 있고 수평선이 끝없이 이어져 있고 정말 포카리 스웨트에 나올 만한 그 소다색 바다 색깔을 볼 수가 있어서 포다섬도 많이 가거든요. 포다섬은 그냥 하루 종일 멍 때리다가 오시면 <laughs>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적인 걸 좋아하시고 그런 바다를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포다섬으로 가면 되는데 배 티켓이 뭐 1만 원? 1만 원 정도? 2만 원인가? 왕복으로 2만 원인가? 하여튼 아, 왕복으로 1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하기 때문에 도시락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하면 이제 하루는 정말 뭐 비용 쓰는 거 없이 알차게 힐링을 하고 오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센터인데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슬람 여자들이 그 같은 동양인들을 보면 타겟을 삼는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그 센터 후기를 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 사기가 뭐냐면 이제 그 티켓 전원이 나 포다섬 티켓 달라 이러면 그 정원이 안 모였다고 그 배에서 정원이 차야지 가기 때문에 지금 몇 명, 세 명밖에 안 돼서 뭐 3만 원을 내야 돼, 4만 원을 내야 돼 이런 식인 거예요. 아니면 뭐 이렇게 너 지금 n분의 1이 사람이 안 차서 너 돈 더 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 기다리면 그 짧은 영어지만 기다리면 사람들이 찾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뒤로 빠졌어요. 그래서 나도 기다리겠다고 뒤로 빠졌어요. 했더니 막 그 조롱을 하더라고요. 어, 너 어디서 왔냐? Where are you from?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 한국에서 왔다. 이랬더니 비웃어요. 비웃으면서 영어 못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막 조롱을 하는데 그 사람들 특유의 그 발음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콩글리시랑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영어는 잘 못해도 발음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그 지역 특색이 섞여 있는 발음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 콧소리며 이렇게 된 소리 같은 그런 발음으로 못 알아듣게 하면서 저를 비웃더라고요. 그래서 어이없어가지고 일단 뒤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말하는 게 잘 들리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이 포다섬을, 그러니까 서양인들이 포다섬을 티켓을 좀 끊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듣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한 15분 있다가 다시 갔어요. 다시 가서 이제 그 나 포다섬 티켓 두 장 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얘가 제가 들은 줄 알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어 정원은 뭐 찼다는 얘기는 안 했지만 거기 입도비가 있대요. 입도비가 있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입도비 얼마니까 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입도비를 낼 뻔했어요. 그래서 입도비가 얼마냐 그랬더니 뭐 그때 뭐 1만 원, 2만 원 1만 원인데 두 명이니까 2만 원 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려고 진짜 지갑까지 열었어요. 열던 찰나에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지갑을 닫고 어, 입도비는 나 배에서 내려서 지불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너한텐 티켓 안 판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왜 티켓 안 파냐고, 입도비는 거기서 내면 되는 거 아니냐고 막 따졌어요. 그랬더니 어쩔 수 없이 진짜 그냥 바로 뒤로 물러섰으면, 아까 처음처럼 물러섰으면 너 같은 너한테는 티켓 안 팔겠다 이러고선 끝냈을 거야. 근데 이제 입도비 거기서 내가 안 낸다는 거 아니고 거기서 내겠다는데 왜 그러냐, 왜 안 파냐 막 이래 이렇게 따지니까 이제 팔았어요. 근데 이제 가서 보니 이제 그래서 티켓을 받고 이제 그 배에 있는 데서 가서 있으니까 어, 그 뱃사공 남자들은 너무 착해요. 그 사람들은 너무 착해서 여기서 기다리면 된다고 했더니 보니까 사람이 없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이 이미 다 차 있었었거든요. 그쪽에 줄이 이제 몇 명이 웅성웅성 기다리고 있는 거를 그 전에 봤어요. 15분 전에도 그만큼이었는데 얘가 나한테 사기치려고 사람 안 찼으니까 돈 그 배값을 다 내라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거고 내가 기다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이제 거의 막 저를 조롱을 했던 거고 그리고 10분, 20분 있다가 다시 가니까 이제 입도비 내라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동양 사람한테 어떻게든 동양 돈을 뜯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그 후기를 보니까 굉장히 그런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열받아서 그 여자 사진을 앞에서 다 찍었어요. <laughs> 사진 찍고 그거를 이제 구글에다가 올리긴 했는데 아마 금방 삭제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너가 나한테 이렇게 사기를 쳤으니까 나는 너를 사진 난 가만히 있지 않겠다면서 사진을 그 눈앞에다 대고 얼굴에다 정면에 대고 이렇게 찍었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한 그 여자한테는 압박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지 마시고 당하지 마시고 네, 그렇지 마시고 이제 액션은 취해라. 그러니까 영어를 잘 못하 즉시 즉시 대받아치지는 못하더라도 저도 영어를 못하고 그리고 성격상 이제 뭐 어떤 당황스러운 일이 있으면 백지가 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도 이제 그런 데서 참으면 정말 동양 애들 얘네 그러니까 얘네들 너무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본다고 진짜 가만히 그 이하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참지 마시고 액션이라도 취하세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배를 탔는데 그 배에 그 운행하는 남자애 너무 착했어요. 뭐 이제 내릴 때 이제 흔들릴까봐 이제 조심해라 이러면서 잡아주고 이제 걔도 제가 당하는 걸 봤을 거 아니에요. <laughs> 봤으니까 자기가 약간 미안하다는 액션을 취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음, 거기서도 이제 그런 이제 밴일이란지 이런 험한 거는 이제 거의 보니까 태국 사람이 아니고 나중에 알은 건데 이제 미얀마 사람들이거나 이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얀마에 난민이 많잖아요. 그 이제 내란도 있고 해가지고 나라 문제가 있어서 이제 많이 이쪽으로 밀려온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태국이라는 나라가 돈으로 그러니까 계급이 남아 아직 남아 있잖아요. 왕족, 뭐 귀족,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재벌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 상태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서 또 이제 뭐 인도네시아 사람들이나 그리고 인도네시아 사람보다 더한 사람들이 미얀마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영어를 잘하긴 해요. 영어를 잘하니까 이제 일하는 데가 그나마 뭐 서빙이라든지 이런 티켓 판매라든지 돈을 만지니까 인도네시아는 또 그리고 이쪽으로 온 지 좀 오래전에 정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인도네시아 애들이 그나마 또 미얀마 사람들, 미얀마 쪽에서 온 사람들을 무시해요. 굉장히 거의 노예같이 보더라고요. 이거는 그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어. 굉장히 깔아 뭉개고, 그리고 그 보니까는 이제, 아, 여기서 맨 밑에서 힘쓰고 이런 사람들이 태국 사람들 못 사는 하층민일 수도 있고, 예, 그 태국의 그 본토 못 사는 사람일 수 있고 나중에 보니까 미얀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출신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계급의 계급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 이슬람 사람들은 그 특유의 그 계급 의식이 있어서 자기보다 조금 미치다 그러면 뭐 철저히 깔아뭉개기 때문에 참으면 오히려 더 무시당한다는 거. 네, 그래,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제 그 포다섬도 이제 제가 사진이나 동영상은 그거는 제가 디카로 찍어서 찍었기 때문에 그 영상은 올려드릴게요. 네, 너무 좋고 저는 사실 포다섬보다 저희가 그렇게 가고 싶었던 마야베이 더 비치라는 영화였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화에 나왔었고 그 이후로부터 너무 가고 싶었던 곳이었고 그거는 이제 또 동영상으로 고기만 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오늘도 좀 험담만 하고 <laughs> 불평만 하고 했는데 아 근데 요거는 지금 모르면 무시당할 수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